한국인 암 발생률 2위 대장암. 하지만 이렇게 하면 100% 예방 가능해요. 대장암 초기에는 거의 증상이 없어요. 증상 나타나면 이미 늦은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정기검진이 생명입니다. 이런 증상이 있으면 바로 병원. 늦기 전에 알아차리세요. 변에 피가 섞여 나와요. 빨간색, 검은색. 변 보는 습관이 갑자기 바뀌어요. 변이 가늘어지거나 끈적해져요. 변 본 후에도 시원하지 않아요. 이유 없이 살이 빠져요. 치질과 헷갈리기 쉬우니 꼭 검사 받으세요. 생활 습관으로 예방하기. 이런 음식 줄이세요. 소고기, 돼지고기, 붉은 고기, 햄, 소시지, 베이컨, 가공육, 기름진 고칼로리 음식. 이런 음식 많이 드세요. 채소, 과일, 식이섬유 풍부, 잡곡밥, 칼슘, 비타민 D 많은 음식, 금연, 금주, 규칙적 운동도 필수. 가장 확실한 예방법. 정기검진이 답입니다. 45세부터 대변 검사 1에서 2년마다, 50세부터 대장 내시경 5에서 10년마다, 가족력 있으면 더 일찍 시작하세요. 대장암은 용종에서 암 되는데 5에서 10년 걸려요. 즉 검진으로 충분히 막을 수 있어요. 생활습관 개선, 정기검진. 대장암은 100% 예방 가능한 암. 소중한 정보였다면 구독과 좋아요. 건강한 내일을 위해 오늘 시작하세요.